구독, 좋아요, 댓글 감사합니다. 자, 만나서 반갑습니다. 데단장입니다. 스타 레조넌스 한국 일본 서버 CBT 소식에 대한 영상입니다. 자, 일단 보시다시피 지금 공지사항이 디스코드에 올라왔고요. 녹화 기준으로 11시 23분, 11시에 올라왔습니다. 아직 링크가 제대로 먹진 않아요. 약간 오류가 있는 것 같고. 자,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일본 서버도 올라왔다. 일본 서버도 공지사항에 요게 올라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사실상 거의 뭐 99% 확정이라고 봅니다. 저는 감히 이게 물론 1%의 가능성도 있지만 저는 예전부터 이제 통합 서버가 되기를 바랬었고, 그리고 글로벌 서버에서 통합이 서버가 됐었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왜 12월 18일인지 이거에 대해서 뭐 무슨 18일이야 15일이야 라고 하는데 그거에 대한 반박과 왜 그런지에 대한 추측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제가 추정하는 이유입니다. 중국 7월 17일 3주차 목요일 스팀원 초기화 10일 기간, 다다음 주 월요일날 리셋이 됐죠. 자, 스팀원 같은 경우는 뭐냐, 이 CD게이트라고 사디먼 게이트라고 부르는데 요게 10일 뒤에 초기화 됐다. 그러니까 20층까지밖에 안 열렸었는데 지금 그게 초기화가 되는 게 다 다음 주 월요일이었다. 자, 그러면 글썹도 똑같았습니다. 열흘의 기간을 주고 스팀원이 초기화 됐고요. 대만도 10월 23일 3주차 유학하고 스팀원 기간 역시나 10일 기간 줬습니다. 그러니까 글썹이 1주차인 거 빼고는 다 목요일이야. 그리고 스팀원 초기화가 10일 기간을 잡고요. 자, 그러면은 한국, 일본 12월 18일 3주차 목요일이고요. 위와 같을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당연히 열흘 기간을 주겠죠. 그리고 글써부터 CBT는 2주였고 이번에 한국, 일본도 11월 6일에서 20일까지죠. 그래서 똑같이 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얘네들이 굳이 변화를 줄 것 같진 않아요. 왜냐면은 중국에서 하던 거 그대로 하는 것 같기 때문에, 그리고 그걸 이미 글썹과 대만에서 보여줬기 때문에 충분히 추정이 가능하고 결과적으로는 18일이 맞는 것 같다. 그리고 통합 서버인 것도 맞는 것 같다고 하는 게 이미 글썹이 미국, 유럽, 남미 다 섞어버렸어. <laughs> 그렇기 때문에 저는 미국, 유럽을 묶어버린 시점에서 가까이 있는 한국, 일본을 굳이 안 묶을 이유가 없죠. 그리고 당연히 시장조사를 해봤겠지. 한국만 오픈하면 어떻게 될지. 그래서 저는 충분히 통합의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한국, 일본 CBT 소식과 그리고 12월 18일인지에 대한 이유와 제 추측을 말씀드렸고요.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